미국 이민국은 원래 비자와 영주권 같은 심사 전담 기관이었습니다. 추방은 ICE가 집행하고 이민법원 소속 판사가 결정하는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국토안보부 규정 개정과 행정명령으로 미국 이민국이 불법 체류나 이민법 위반을 발견하면 곧바로 추방 절차를 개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이제는 미국 이민국이 추방재판 소환장을 직접 발부해 사건을 법원으로 넘길 수 있는 겁니다. 최종 판결은 여전히 법원이 내리지만 ICE 단계를 건너뛰고 미국 이민국이 NTA를 바로 발부해 사건을 넘길 수 있으니 심사기관이 곧바로 집행기관으로 변한 셈입니다. 트럼프 2기 강경한 이민 정책. 실제로 미국 내 외국 태생 인구가 1960년대 이후 처음 감소했습니다. 이제는 비자 영주권 심사 과정에서 작은 불일치나 불법 체류 사실만 드러나도 즉시 추방 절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미국 이민국 점점 슈퍼기관이 되고 있습니다.